저는 이세탄백화점 10층 11층에 식당가에 있는데 장어구이집, 한 마리 오롯이 구워주는 장어구이집에 와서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와, 하츠마부시 시켰어요. 원래 하츠마부시는 뜨거운 중부지방에, 주부지방에서 특히 나고야 같은 데서 먹기 때문에 여름에 먹으면 별미죠. 와, 저는 이 장어의 고장인 고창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장어를 <laughs> 어려서 잘 잡고 그랬어요. 옛날에는 풍천장어가 왜 유명하냐면 고창 심원 상하 갯벌에서 풍천강으로 이어지는 그 강을 타고 장어가 이제 올라오는데, 그 풍천 <clears throat> 지역을 지나면 인천강, 인천강 지나면 고창천 이렇게 이어지거든요. 이 갯벌만이 굉장히 길어요. 그곳을 지나는 곳이 바로 이제 선운사가 있고, 미당 서정주 선생의 고향이 이제 그 근처고, 고려대를 세운 인천 김성수 선생 태어나신 곳이 바로 그쪽 장어가 나오는 풍천 지역하고 가깝습니다. 고창에서 아주 가까운 지역이에요. 장어의 생명은 숯불에 굽는 건데, 안 그러면 이게 기름이 많아서 약간 오일리해요. 그런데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잘하는 집이거든요. 우리나라도 이런 시스템을 많이 도입하는데, 백화점에 있는 <clears throat> 식당들은 지역사회 맛집을 백화점이 섭외를 해서 입점 권고를 합니다. 그게 이제 일본 백화점들이 했던 시스템이고, 그래서 일본이 이제 100년 이상 된 노포들, 지역사회 맛집을 백화점에 입점을 초청해서 하게 되고, 오히려 백화점에 있는 식당들이 훨씬 맛있다 이런 소문이 나면서 백화점 경영에 이제 성공한 사례로 많이 소개가 됐죠. 우리나라도 실은 지금 그 시스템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. 와, 이 밥도 맛있고요. 이게 잘 조화가 어우러져 맛있거든요. 딱 한 마리 구워줍니다. 한국 돈으로 59,000원 정도니까 교토의 장어 맛집에 59,000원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봐요, 저는. 도산대로 가면 해묵이라고 나고야 <clears throat> 장어구이집 한 점이 있는데 약간 형식은 틀리는데 와, 이게 잘 구워서 장어가 입에서 이렇게 밥알하고 함께 예쁘게 으깨지면서 양념이 씹혀야 되거든요. 맛있습니다. 맛을 품평하는 거 아니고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럼 너 얼마나 아냐? 저 대한민국 최고의 호텔 총지배인 출신이거든요. <laughs> 맨날 그런 농담해요. 뭐라 뭐라 하면서. 요거보다 많이 먹어봤어요. 요거보다 많이 메뉴 연구해보고, 제가 대학원 다닐 때 깜짝 놀란 게, 미국은 그때 이미 메뉴 매니지먼트라고 있어요. 그 진짜 대한민국에서 뭐 법 이런 거 가르치고 할 때 진짜 그런 검사 판사 뭐 이런 사짜들이 최고일 때 미국의 코넬 대학 이런 데는 메뉴 매니지먼트를 가르쳤다는 거 아니에요. 서비스 경영하고. 처음에 제가 그 메뉴 디자인하고 메뉴 매니지먼트를 석사 때 배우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. 이런 과목도 있구나 하고. 서비스라는 그런 겁니다. 지금도 이제 제가 혁신적인 학문들을 해야죠. 각 학교나 이런 데서. 아무튼 짱 하나로도 혁신을 이룰 수 있는가? 오늘의 화두입니다. 맛있습니다. 여기는 교토입니다.